이거 1대1 하겠다는 얘긴데요? 예, 이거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 알비도 해.
예. 예.
오!
그러니까 이게 옵션으로 RB가 뭐 약간 상처는 났지만 그냥 contact으로 한번 1대1 한번 걸어볼게. 이기면 돌리자 였던 건데, 자, plan B로 돌아섭니다.
네. 이거죠. 균열에 맞춰서 꼬아.
아하, 하지만
근데 저걸 균열 맞고 이기면은, 예?
야, Munchkin.
Spike down A.
야, 이게 준비된 분명히 연계였는데
야.
예.
Munchkin이 고스트로 잡아버렸습니다.
저게 일단 네온으로도 가능한 러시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진짜 힘을 줘가지고 저기까지 안전하게 먹으려고 이런 조합을.
Player standing.
두 번째 라운드까지 무난하게 가져갔습니다.
야, 이제 진검이 되니까 바로 잔해 싸움 들어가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오멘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진짜로 마치 2 entry처럼 들어올 수 있는 게 웨이레이의 조합이거든요.
우리의 retake 라인이 이 정도로 견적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그 말인즉슨 이 네 자루 안에서 끝낼 수 있는 농심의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자, 피해망상 타이밍이 너무 좋았는데 카론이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교전은 봐야 돼요.
더블로 나와주면서 카론!
아니 이거 사고 해체 그냥
아니 이게, 아니 이렇게 되면
반해체 돼요, 반해체 돼요, 해체.
올라가요. 해체.
반해체는 되고,
오, Ivy가 정리를 해주면서 쫓아가는 농심입니다.
C의 힘을 줘가지고 알람봇을 언덕 넘어서까지 깔아놓고 빠집니다. 이러면 영역을 좀 더 먹은 Gen.G이기 때문에 대비가 좀 돼요.
자, Munchkin이 근데 RB를 잡아내면서 자, 뒤가 이제 네,
피해망상.
그쵸. 이거 하나 흘렸는데 텍스처.
Dambi가 텍스처 정리해줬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이거 모르죠? 모르죠?
야, 카론.
오, 카론 더블 kill!
야, 카론의 센스 위치 바꾸는 거!
Spike down A.
자, 연막 바깥쪽으로 나오는 각을 먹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건 Persia는 절대 못 질러요. 이거 질르면 본인이 무조건 불리하기 때문에.
One enemy remaining.
아, Munchkin!
야,
자, 위치 봤습니다.
이 오늘 카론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예.
카론이 벌써 7kill 이상을 한 것 같거든요.
이게 순간적으로 텍스처가,
본대 입장에서도 지금 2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다 보니까 그래서 Ivy가 반대쪽으로 돌아서 다른 액션도 줄게.
오!
오!
예.
이건 사고.
자, 황혼을 눌렀습니다.
제가 보기엔 Persia의 습격이 좀 변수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거 시간을 끄는 용도에서 뒤를 보는 플레이를 하더라도 좀 뭔가 나와야 되고요.
자, 피해망상 던지고 발자국 들어왔는데 Ivy가 바로 끊어줬습니다.
야, 근데 지진강타를 활용하고 폭시나인이 없는 척을 했었거든요. 계속 신경 긁어주고 있습니다.
아, 아이비!
아이비!
자, 이번 라운드는 쉽지 않은 Gen.G고요. Mid 가려주고요.
예, 이거 그냥 설치했다가는 양각으로 싸먹히기 때문에 뺄 수밖에 없는 농심입니다.
야, 예. 자, 이러면 카론이 중요한데요.
자, 와!
잘 접었고요.
황혼 둘 다 맞지 않았습니다.
설치 안 됐어요?
아, 근데 이거 결국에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 카론.
Spike down B.
한 번 더 돌리려고 그랬어요.
예.
지금 아이비가 아니 RB가 여기까지 먹어놨기 때문에 연결 라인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잡고 스파이크를 A로 돌리려고 했던 건데 그 와중에 한 명이 잘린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Persia가 뒤를 물 수 있느냐죠.
근데 속도가 Gen.G가 너무 빨라요.
Dambi! 자, 그래도 텍스처를 바로 잡아줬습니다.
할만합니다. 할만합니다.
Spike planted.
야, 그리고 RB의 스파이캠 때문에 Persia가 되게 편해질 거거든요.
야!
Dambi!
아, aim 안 밀려요.
자, LB까지 폭시나인을 잡아내면서 혼자 남은 먼치킨입니다.
와!
아, 못 봤어요.
자, 농심이 4대3으로 쫓아갑니다.
다음 라운드에 나오지 않을까 싶고 기본적으로 Gen.G는 지금까지 운영한 그대로 가네요.
오.
오!
야, 그래도 이제 아, 근데 오늘 여기가 안 돼요.
야. 아니. 예.
여기가 지금 나름 wide로 나온 건데 저거를 Dambi가 너무 쉽게 잡았어요 또.
아웃로 운영도 짜증나고요 지금.
근데 먼치킨, 먼치킨, 먼치킨!
먼치킨! 와!
야, 이게 팀의 리더인가요?
안 될 때 해주는
와.
스파이크 다운이고 <laughs> 스파이크를 위한 굴절과 광속.
야, 근데 진짜
자, 내가 여기 각 케어하겠다.
야, 근데 오늘
와,
Dambi!
네?
Dambi가 안 친.
네!
와! 호아, 호아, 호아!
설마 이거 지면 야, 담배!
Dambi 에이스!
아니 오늘 된다 된다 했는데 이게 아니 먼치킨의 슈퍼라운드가 Dambi의 슈퍼라운드로?
야. 와. 와, 아 그리고 Dambi가 그간의 모든 오명을 씻는 듯한 에이스예요. 나 네온 아닌 것도 된다라는 거를 이제는 증명하는 듯한.
야, 근데 오늘 진짜 Dambi가 괜찮다 괜찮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를 사실은 스파이크 주워오기도 힘들었던 라운드잖아요.
와.
예.
근데 하나, 둘.
호아. 야.
아,
야. 자, 이제 전반전 라운드 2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피해망상.
근데 이게 근데 뭐 자, 먼치킨이 그래도 맹활약 해주고 있기는 한데,
카론의 위치가 좋긴 해요.
카론 안 걸렸어요.
카론의 double kill. 폭시나인.
아, 역시 끌려다니지 말자.
예.
우리도 공격적으로 하나를 그냥 교전을 풀자. 그러니까 웨이레이의 템포에 말리니까 자꾸 본인들의 스타일대로 우리가 변형해서 한번 좀 해봤는데 요거는 좀 득점이 됐습니다.
야.
아, 근데 알고 있어요.
자,
바로 봉쇄.
피해망상으로도 턴저지가 가능합니다.
일단은 봉쇄를 먼저 쓸 거면은 봉쇄 먼저 쓰고, 예, 나머지 스킬 아껴야 돼요.
자, 봉쇄 눌렀고. 자, 봉쇄 파괴시키려 했었는데요.
야, 봉쇄보호. 근데 피해망상이 없어서 연결부에 대한 불안감은 해소가 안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만약에 텍스처가 돌아와서
오!
야오.
Persia에게 지면, 이게 여기서 만약에 지면 이거는 농심 거예요.
자, 텍스처에
이거 농심 거예요.
아이고.
이러면 농심 거죠, 여기는.
자,
포지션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4대2 싸움이고요.
아, 농심 이 와중에 조립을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지금.
자, 먼치킨.
One enemy remaining.
자, 이러면 혼자 남은 카론입니다. 위치까지 발각됐고, 자, 결국 7대5 전반전 앞선 채로 마무리 짓는 농심입니다.
그리고 Gen.G는 바이퍼의 운영에 맞게 일단 그런 식으로 운영을 계속 할 거고.
자, 균열.
잠깐만요. 이거 근데
균열의 피해망상에
자, Dambi.
아, 이거 준비했네요.
호아, 호아 다 걸렸어요.
아, 이거 농심이 준비했어요. 자, 로그인 됐어요?
택시 double kill.
자, 로그인 됐고,
야, Persia!
Persia!
근데 이거
클래식 4kill 아닌가요?
자, 기다리고 있는 먼치킨.
아, 그리고 여기에 키는 먼치킨인 걸 아니까 꼬리를 그냥 자르러 나와요.
야, 균열에.
야, 꼬리를 그냥 잡아먹으러 와요.
자, Dambi가 먼치킨을 잡아먹었습니다.
와.
와, 이런 팀은 없었어요 지금까지.
자, 그리고 C 사이트 쪽에는 Rb가 대기하고 있고요.
이러면 얼마나 버티느냐가 중요한 건데 Rb는 아예 승부를 보러 가요?
네.
Rb 이거 지르네요?
와.
잠깐만요. 질러요? 질러요?
보였죠? Rb.
이거 하나 잡고 한 명만 더 잡으면.
와, 근데 너무 오래 살아요.
자, 이제 백업이 나와요.
너무 오래.
백업 봐요. 백업 봐요. 자, 위치 바꿔주고.
자, 시간 많이 끌긴 했어요. 설치가 2대 되거든요?
자, 폭포 쪽에서 숫자 맞습니다. Persia.
이거 사고 나겠는데요?
와, 이거 이미 사고 일단 났습니다.
먼치킨을 잡자라도 콜을 내네요 저기서.
아, Ivy가 또 안전하게 해주고 있고요.
와, 선탁이 너무 잘해요. 와!
네, 균열, 균열.
균열!
자, 텍스처가 Ivy를 잡아내지만 남은 체력은 2입니다.
더 해줘야 돼요.
아, Dambi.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없어요. 더 해주기에는.
포화 맞았어요.
자, 안쪽에서 오!
이거 사고 납니다.
아, 이거 같이 해야지, 같이 해야지, 같이 해야죠.
포화 풀려요?
체력 없어요, 체력 없어요.
우클릭, 우클릭,
같이. 예.
오!
우클릭. 와!
애쉬!
이게, 야, 여기서 사고를 치네요.
자, 남아있는 스킬이 없습니다. 이제 뱀이빨 하나 남아있어요, 먼치킨.
이게 Francis의 스킬이 많다 보니까 일단은 가는데
오!
아니, Dambi가.
초점 교차?
근데 빠져있어요.
Karon 하나 더 해줘야 돼.
빠져있어요. Karon 빠져있어요. Karon!
야, Karon이 해주네요 이거. 야, Karon!
이야, 카론!
Karon!
자, 근데 해체 중, 해체 중, 해체 중, 해체 중,
다 했어요. 잠깐만, 해체! 아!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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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 했습니다. 농심!
아, 이런 사고가.
아, Francis에게 킬이 나오면 지진강타가 열립니다.
t3xture 죽으면은
오, Karon이 잡았습니다.
야,
이거 힘의 균형이 크게 무너집니다.
그래도 Karon이 진짜 어려운 거 했습니다.
네.
유리합니다.
자, 포화를 맞았고 드랍 쪽에
예.
아, 요거 포박 걸린 것도 좀 있어요.
자,
제가 보기에는 이거 큰 그림 보고 그냥 세이브하는 게, 예, 나을 것 같은데.
네. 추적기가 B 앞을 체크하고 싶은 게 수비의 기본적인 어떤 심리인데 A로 크게 돌려버린 다음에 여기 정보를 가져가는 건
팔 보여, 팔
보여.
큽니다.
보여! 자, 균열 하지만 연기에서 잡진 못했습니다.
예.
아유, Francis 찍혔어요.
위치 지켰고 먼치킨이 뚫어줍니다.
아, 이거는 Ivy 위치가 좀 보이는 위치여가지고 사고가 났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예.
예, 그래도 되네. 저게 또 갖다 질 때도 있어요. 근데. 자, 됐고.
오!
아하!
<laughs> 아, 칼 들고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
예.
예, 칼 들고 이동하다가 이미 늦어가지고, 어?
예. 오. 자, Persia가 먼치킨까지 잡아냈습니다. 자, 지진강타.
벌치 탭소리 나면 지진강타. 아, 황혼 먼저.
지진강타가 네.
자, top에 스킬 뿌려주고 Ivy 위치까지 노출됩니다.
호박의 포화.
자, 웨이레이 한번 빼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배제?
오, Ash! 자, Rb와 Francis가 둘을 잡아냈습니다.
이거 반해체는 일단 붙거든요.
연결 라인.
네.
아, 이거 해체 되겠는데요. 잠깐만요.
예. 반해체 snowball.
자, 그래놓고 나서 이제 같이 각은 농심이 좋아요. 각도는 농심이 좋아요.
아, 위치 봤고요. 자, 두 명이 봉쇄됐습니다.
자, 이제
구속됐고.
근데 폭구가 아예 스파이크 지키기.
이제 뒤 같이 나가요. 교차.
야! 예, 해체 되겠는데 해체 되겠습니다.
아, 돼요.
농심 RedForce 매치 포인트.
근데 안 가요. 와, 이게 마치 냄새를 맡았다기보다는 지금 Munchkin의 시야에서 그렇죠. 아,
아, Ivy가 근데
이러면은
이러면 못 가요.
Munchkin을 잡았습니다.
잠깐만, 이거 이러면
10 seconds left.
자, top 쪽에 대기 중인 t3xture 설치됩니다.
이거 여기 이 싸움.
자, 위치 봤죠?
봤어요?
알비는 Foxy9 버리고 이거 빨리 retake 하자.
야, 균열! 균열!
스킬 연계 그리고 쇼트킬.
<laughs> 야, 이게 왜 이래죠?
아, 본대 힘이 약해집니다.
야, 근데 오늘 농심은 완벽한 승리인데요, 진짜 로터스는?
네.
카론이 둘을 잡았지만 3대1 해야
와, 농심
해체 못 막아요.
돼요.
해체 못 막아요.
네.
대박이에요. 와.
농심 RedForce가 로터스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바이퍼의 독성 장막 저거에 휘둘리지 않기 위한 텍스처의 포지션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바로 뺐습니다만.
아, 늦어요, 늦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예.
야, 담비의 네온은
자, 카론
아, 이거 또
바로 뒤에
뒤쪽
가요!
있다.
잡아냅니다. 담비.
야.
근데 텍스처.
야, 텍스처.
근데 두 명을 잡았어요. 한 명이 아니고?
네. 자, 이러면은 Ivy 어깨가 조금 무거워지거든요. 이거 잘리면 안 됩니다, Ivy.
네.
아, 근데 Ivy가 이건 잘 접었네요. 왜냐면, 아우!
와!
자, 하나 반을 잡았습니다.
야, 그리고 담비의 무기 때로는 독일 수 있지만 이 자리가 프렌즈만큼 좋은 게 없어요.
와, 담비 칼!
참.
야! <laughs>
칼찌나인에게 칼담비가.
안 그래도 기분 나쁜데 1라운드도 칼 맞는다?
<laughs>
이건 좀 스트레스가 있죠.
오!
아니, 뭐 이제 잡지도 못해요. 이렇게 엇박자로 이거 미드를 파요?
계속해서 역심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런 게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좀 예상하기 어려워. 예?
오, Ash!
어우, 오!
예!
이건 예상 더 못하는데요?
아니 클래식으로?
이거 큰일 났죠?
예, 그래서 미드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짧은 길을 굳이 안 가는 이유는 그냥 이런 변수가 싫어서인데
자, 근데 폭구가 팬텀을 가져갔다는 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와!
역시 Gen.G.
시간도 없어요.
근데
예, 이거 시간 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네.
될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애쉬가 드리블만 설치 못하게.
에, 설치 안 되죠?
아, 설치 못해요.
아!
이러면 또 한 번의 절약왕.
야.
아, Gen.G는 참 뭐가
절야광. <laughs> 절야광에 의한 절절도 조심해야 되죠, Gen.G 입장에서는.
야, 저거를 카론을 저기까지 저 자리를 만들어주고 접었고.
피해망상!
야, 근데
위치 다 알아요. 리레볼트!
와, 담비 안 멈춰요.
애쉬
아 근데 Ash랑 Foxy9이 여기 수비가 진짜 완성도가 좋아요.
예.
지금 이제 농심의 조합이 워낙에 물면 안 놓는 조합이라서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게 꼬이거든요. 예?
어?
오, 이거 절절 나와요.
이거 알비가 뒤잡으면?
절절이요?
각인데요? 각은 나왔는데요?
자, 근데 텍스처가 Ivy 잡아줬고.
아, 월 샷도 가능?
자, 그냥 하는데요.
아우.
오, 잡았어요, Rb.
오! 근데 반해체.
이게 근데 이게 아예 역. 와!
와, 텍스처!
야, 텍스처!
야, 이거 진짜 얘네가 지금 mid 드론을 했는데 얘네가 회전을 위한 드론인지 아니면 A 숏을 가기 위한 드론인지 궁금해요.
자, 숏에서 K, 오, 알비!
오, 알비가 Munchkin 잡았어요.
야, 근데 이러면 사실은 A로 가도 되는 건데 이미 출발했고요.
자, 둘을 잡긴 했습니다.
복구가 더, 오.
이러면 텍스처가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텍스처가 이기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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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면
텍스처가 이겨줬어요. 자, 이러면 일단 설치하러 사이트 안에 들어갔고요. 자, 피해망상.
자, 한 명 있는 걸 알거든요 지금.
네.
Ivy도 알비의 존재감을, 그렇죠!
아, 알비가 이겨줬습니다.
이러면 양각이에요. 이러면 양각이에요. 이러면 양각이에요.
와, 이건 Ivy가 심리전이.
오!
어어어?
어어어어?
설치!
아니! 아니, 이러면은 또
아니, 야, 시간 때문에 일부러 딱 나가서 야, 그냥.
네. 설치를 했습니다. 오, Rb!
와, 심리전. 야.
Mid 쪽에 알람봇을 파괴시켜주고,
야, 이거 깨주고 올빼미 드론 숏으로 넣겠죠, 아마도?
오, 텍스처!
요, 텍스처!
와, 근데 방금 반속은?
자, 이거를 잡고 싶은데 앞에서 기다리는 게 샷건이에요.
그리고 여기 야, 이러면 총도 한 자를 뺏깁니다. 이거 총 먹으려고.
파편탄.
예, 총 먹으려고. <laughs>
와, 폭 짧을 때 Gen.G는
플래시 드라이브 던지고, 네.
좀 먹게 좀 해줘라.
자, 충격 화살까지.
가져갔어요.
예, 가져갔어.
네.
받고.
자, 근데 둘이에요. 오, 카론의 저지.
야,
참, 이거 아니 무슨 절약왕을 만들어서 해요.
산 넘어 산입니다.
아니 어려운 라운드를 지금 몇 개째를 지금, 예?
야, 시간 또 없죠.
아니 이게 아무리 위기에 강한 팀이지만 절약왕.
시간 없어요.
아니, 3승 중에 2승이 절약왕이에요.
<laughs> 이게 Francis가 사냥꾼에 붙어두고 나갔어요.
야,
그러니까 저건 뭐냐면 여차하면 post plant 상황까지 가자.
자, 수비 봉쇄 눌렀습니다.
예, 이거 사냥꾼의 분노 깨고 깨고 깨고.
폭시나인. 사냥꾼의 분노. 자, 메인 쪽.
깨졌어요.
자, 다
야,
야!
야, 설계가,
잡아버렸어요.
아니 농심!
야, Francis.
야, 너무 잘해요.
야!
아, 무결점이요?
야! 아니 이거,
자, 오버드라이브 아직 있습니다. 오, 네, 벤유발 맞으면서 버티고 있어요. 너무 아프죠?
아 근데 이거 Munchkin도 알았거든요. 나가면 죽는 거.
예.
자, 오퍼의 위치도 발각됐습니다. 이러면 카론이 연막 안에서 여러 개 킬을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슥, 아, 총구만 보였고 세이브해야
아니 이거 아니 그냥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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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오,
되는데
돼요.
Rb!
세이브 해야 돼요.
아, 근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자, 담비 와요. 오, 예.
야, 근데 이거 텍스처 위기! 위기!
아, 뒤쪽에서 잡혔어요.
와! 애쉬가 오퍼!
퍼다운.
애쉬!
애쉬가 먹어주나요? 이거
먹어줄 수
누구라도 먹기만
설마?
있나요?
하면.
먹어줄 수 있나요?
누구라도 먹기만 하면. 야.
자, 오퍼를 야!
아우, 먹었어요.
야!
미션 성공.
예.
근데 빨라요.
자, 와인 걸렸고요.
릴리볼트 오버드라이브.
오버드라이브.
야, 돌다가요.
야, 담비의 네온.
야, 와인에서도 이겨주는 알비입니다.
야! <laughs> 가봤더니 네온이 눈앞에 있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빠진 사이 메인에서도 다시 전진을 했고 먼치킨의 버키킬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야, 근데 저는 저 A의 독성 장막과
농심입니다. 5대4.
이거 이 정도면은 와인방에 들어오는 걸 붙긴 해야 돼요. 지금 화살도 저기, 예, 그러니까 와인이든 에이메이든 나오는 걸 이렇게 붙어줘야지.
오, 드디어!
야,
그러니까 아예 그냥 사냥꾼을 써버리잖아요. 피해망상 같이 빠지고 연막 리필되고 그러면 이제 그 화살까지 쓰겠죠?
근데 추월 차선도 있어가지고 충분히.
자, 위치 지켰고요. 자, 위치 하나. 네, 텍처. 자, 이러면 사이트 안쪽에 남아있습니다.
아, 근데
아, 카론.
아, 카론.
카론이 너무 든든한데요, 근데.
자, 플래시 드라이브 underthrow.
와, 담비 다 반응하고 있어요 지금.
야, 진짜 카론이 너무 든든해요 지금.
야. 자, 3대1입니다. 이제서야 A 사이트에 있던 폭시나인이 출발합니다.
열로 들어와주면 thank you죠.
네.
빵. 어?
오! 세자로 세이브. 네.
예.
지금 Gen.G가 이걸 또 안 준 거니까 화살.
와, 근데 지금 와인방에
안 찍히게끔, 안
연막!
연막.
연막!
찍히게끔.
와!
이야! <laughs> 우와!
와인을 우리가 쓴다.
젠지!
와인을
이야,
아이디어.
우리가 쓴다.
젠지! 우와, 젠지!
와!
피해망상.
아니 근데 이건 1대1 와, 진짜 Gen.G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야,
야, 저런 아이디어를.
즉석에서 떠올린 거잖아요.
자, 출철선 안쪽에서 카론이 대기 중이었고요.
와, 세상에. 야, 근데 이게 2대1 트레이드가 와, 소름 돋았어요, 오랜만에.
둘 이상이 잡힐 뻔했습니다. 사이즈가. 자, 칼폭도 있는데 오퍼는 먼치킨에게 주고 retake 준비해주고 있는 Gen.G. 와, 담비!
야, 담비 에임이
와, 근데 진짜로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아, 와인까지 체크합니다. 뱀이빨 던져서.
예.
충격 화살까지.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왜냐면 러시아를 얘네가 좀 못 막는다. 보통 두 명으로 태우잖아요, 여기를.
자, 저지.
와, 이걸 데려갔어요?
오! 이걸 뚫어버립니다.
근데 이게 지금 Gen.G도 이걸 알아요. 담비의 네온으로 필두로 한 러쉬를 못 막는다, 지금 힘들다. 그러니까 계속 저지를 구매해가지고 나가서 막으려고 했던 건데, 야, 근데 이게,
오. 자, 칼폭킬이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불리한 Gen.G.
네. 많이 불리합니다.
야, 근데 농심 제가 보기에는 아니 이 정도 분석력을 갖고 와 진짜
자, 팀플래시 제대로 했고요.
아, 진짜. 예, 진짜 저는 이 경기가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바이퍼 운영으로 만약에 이기는 것도 이게 의미가 좀 있어요. 담비가 위험해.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오, 카론.
지금 예, 좀 위험했죠 이거는.
카론의 셰리프.
사운드 다 내고 와서 킬.
자, 피해망상 맞았습니다. 서로 피해망상 맞으면서
잠깐만, Persia, Persia, Persia!
뒤 문 거, 뒤 문 거.
Persia.
이거, 에임.
자, 연막샷 계속 둘러주고 있고, 이야.
와, 아니 너무 타이트한데요 서로?
네. 자, 그리고 바로 A heaven으로 빠지는데요.
와, 근데 사이트를 먼저 먹어놨어요.
빨라요.
네, Rb가 오늘 리딩이 너무 잘 되는데요, 게임이.
네, 이거 사고 나요.
Rb 콜했어요. 왔어, 왔어.
사고 나요. 사고 납니다.
우클릭, 우클릭 빵.
아,
폭시나인!
폭시나인!
아니, 데뷔는 Rb가 했는데, <laughs> 아니,
네.
<laughs> 이야, 텍스처가 잡아내면서 피스톨을 가져간 Gen.G입니다.
폭시나인은 뭐예요? 야, 지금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미드 나갑니다.
와, 그냥
이걸 buy round 나와요?
이거 스파이크는 외딴 섬에 있어요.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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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애쉬, 애쉬 비상.
외딴 섬에 있어요.
자,
메인에서 나와요. 스파이크 다운!
텍스처가 왔지만 이제는 소리를 낼 수 없어요.
이게 네온이다.
예.
보여주는 거죠. 이런 스피드는 우리밖에 없다.
아, 왜 갑자기 스파이크가 상대에게 가 있나요?
야, 근데
그래서 B.
먼치킨하고 아이비. 아, 이러면은 희망의 불씨가 꺼졌죠.
와.
아니 무슨 화살까지 써가지고
자,
꼼합니다.
발소리 계속 냅니다.
이러면 에임으로 하겠다? 에임으로 하겠다?
자, 저 위에도, 저 위에도.
야, 아니 양각까지는 예상했는데 위는,
와, 담비 위에.
자, 폭시나인 떨구러 가죠.
근데 폭구는 하나 더 떨굴. 아.
야,
8대7 16번째 라운드입니다.
와, 또 질러요?
또 나와, 또 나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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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A 지르기 B 지르기.
자, 이러면 텍스처와 Dambi, 저 무슨 방탈출인가요?
예, 진짜 거의 뭐 숙제 풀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예.
야, 그걸 또 먼치킨이 아니까 무력화 명령을.
오, 아이비!
오!
자, 그래도 카론 수습했습니다.
예, 그나마 먼치킨을 살리면 돼요.
알비가 센스 있게 또 먼치킨을 다시 한번 높입니다.
제가 보기엔 이번 라운드가 제일 중요해 보이는데, 이번 라운드가 진짜 제일 중요해 보이거든요.
자, 충격 화살도 두 개 있거든요. 자, 둘이 같이 나와요.
카론 각 좋아요. 카론 각 좋아요.
자, 카론. 자, Persia가 하나 준비.
와, 트레이드 봐, 트레이드 봐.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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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1대1.
오, Persia! 1대1! 체력 89대 2!
자, 화살.
자, 근데 Francis의 존재를 Ash가 전혀 모르고.
장전!
오!
아, 이거 장전 소리 나가지고 뛰어내린 건데.
예. 야, 카운터 화살.
카운터 화살이랑 사냥꾼의 분노 때문에
자, 드론으로, 그리고 이제 Dambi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안
Dambi 찍힙니다 이거.
사냥꾼의 분노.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위치 바꿔줬고. 오, 연막
추월 타서
아, 이걸 밀어요?
안에 들어와서
이걸?
본체 잡으러, 본체 잡으러.
오버드라이브! Dambi!
담비의 센스!
담비!
아니!
담비 이게 무슨 플레이예요?
자, 이러면 레일 쪽 Foxy9 텍스처 Persia 더블 킬.
와,
혼자 남은 카론인데요.
와, 경기력!
카론!
이야!
Rb가 잡아냈어요.
아, 정말 최고의 라운드.
와.
와.
진짜 최고의 라운드. 이거는 담비만 할 수 있는 플레이였어요.
네, 진짜 드론에만 안
드론 일부러
네.
지키면
접어주고, 일부러 접어주고. 이거 빵!
놓쳤어요.
오!
피해망상.
피해망상은 잘 들어갔고요.
자, 맞고 들어왔지만 텍스처도 더 깊숙하게 들어오기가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Persia의 드리블이 나름 잘 돼가지고
저 텍스처!
야, 텍스처!
이걸 이겨요?
화평칸 지나갔고, 와, Persia 더블 킬!
파편탄! 와, Persia! 근데 Rb는 이러면은
야, 저 RBMC 때문에 이게 또 비벼지고.
예, Rb의 존재는 알면서 Rb는 살아있어요.
이거 설치 주고 해야 돼요. 설치 주고. 야, 저 카론은 미는 게 맞죠?
카론이 Francis 잡았습니다. 자, 언더에 하나, 문 쪽에 하나입니다.
무빙!
자, 무빙 좋았어요, 애쉬.
아, 이게 애쉬의 에임 때문에 이게.
자, 이런 위치 다 들켰고, 오, Ivy!
자, 이러면 위치 다 알죠? 야!
이러면 1대1.
슥!
아, 카론!
카론!
와, 경기 미쳤어요.
밀어냈습니다.
야, 둘 찍힌 것도 큽니다.
근데 이 와중에 카론은 이 자리를 잡아요. 네, 내려가야죠. 카론 위험해요. 예,
야!
오, 담비!
너무 공격적이에요.
근데 저 킬뿐만 아니라 그에 이어서 정보 하나가 들어와야 돼요. 농심.
아, 이거 이러면 너무 세게 맞았는데.
와, Persia. 자, 이거 담비가 메인에서 들어오는 건 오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반속이 오늘 좋아요, 진짜. 비속공을 때려버린 엇박자.
텍처 들어왔어요.
와, Ivy 너무 잘 뺐는데요, 이거?
그리고 지금 여기서 지금 시장문 열려요? 시장문 열려요?
자, 둘 다 잡혔습니다.
시장문 열렸어요! 시장문!
자, 텍처 위험하죠?
자,
이러면 뒤에 에워 쌓였어요!
자, Ivy가 애쉬 정리해주면서 4대2.
비상, Gen.G 비상!
예, Gen.G가 원치 않는 템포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거 텍스처가 열어주나요, 이거를?
자, 텍처가 해줄 수 있나요? Munchkin. 하지만 2대1입니다.
이거 일부러 헤드라인 안 주고 걸렸어요!
걸렸어요,
발소리.
야,
양각. 동점입니다, 농심.
진짜 비상. 견뎠고, 그 다음에 Persia 연막!
어우, 맞았어요.
Persia 연막!
무력화 때문에 지금 연막 리필이 안 되고 있는 상황.
네. 자, 안쪽 들어왔죠? 네, Rb를 잡아냈습니다만 Persia 더블 킬.
Persia!
아니, 둘을 잡았어요, Persia가?
자, 이러면 3대3. 자, Ivy는 봉쇄를 갖고 있고 애쉬는 사냥꾼의 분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애쉬가 빠져나가 있는 그 틈을 노릴 수 있을지.
와, 근데 지금 봉쇄 설치해도 되는지에 대한
네.
예.
심리전이.
이거 어차피 교환될 것 같으니까 쓰나 마느냐. 근데 그 턴에 들어간다!
자, 이러면 3대2거든요.
자, 헤븐. 여기, 자리.
자, 카론.
야, Francis!
Francis가 잡아줬어요.
이걸 이겨요?
혼자 남은 애쉬. 이러면
이러면
와, 이거 저지 못합니다.
해체되죠? 해체되죠?
해체돼요!
해체됩니다.
12점!
매치 포인트 농심.
야!
와, 농심!
Oh my God!
Gen.G는 오히려 다시 파.
예, 접고. 근데 Gen.G가 너무 불안해요. 지금 여기 다 먹혀서 어디에 누가 있는지 몰라.
어디 있는지 몰라요. 드론!
이 올백 드론.
코앞에 드론! 코앞에 드론!
아니 본체
잠깐만,
코앞에!
갑니다.
드론
드론 드론 드론 드론!
담비도 눈 멀었어, 눈 멀었어.
피망상 overdrive overdrive! 자, 이러면 연장각이 열리나요?
자, 이러면 연장각인데요?
또 이런 때 우직하게 싸워주는 거 알비긴 하거든요.
진짜로?
이럴 때
오퍼! 팔 보였고 아,
Rb 갔어요. 아, 여기 있어. <laughs>
야, 근데 농심도 대단하네요. 저걸 또 나가네요.
싸워줄 필요가 전혀 없는 Gen.G. 와,
<laughs> 이 와중에
자, 이제는 그냥 같이 하자. 열어주지 말자.
야, 먼치킨이 Ivy를 잡아내면서 연장으로 갑니다.
와,
변수가 있어요.
킬조이의 포탑 사운드 때문에 대충 알기는 하지만 지금 올빼미 드론도 mid에 쓰는 이유가 사실 우리 A에 욕심 없어거든요.
자, 카론의 위치.
네, 이 나노선 때문에
카론 이 한 칸!
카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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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kill.
둘.
자, Dambi.
아, 이게 또 트레이드?
이러면 3대3. 스파이크는 쿼드 쪽에 떨어져 있습니다.
야, 텍스처가 이거 설치 전에 용기 내나요?
스파이크
아, 쿼드 쪽이 아니군요.
용기!
위치가 많이 안 좋은데요.
쿼드 쪽이 아니었습니다. 오, 근데 Francis가 먼치킨을 잡았고,
이러면 이거 텍스처가 못해도 져요.
자, under로 빠졌고 설치 사운드 내주면서 under로 피신.
야, 이거 와, 잠깐만요.
자, 그리고 떨어졌습니다. 아이비가 애쉬 정리.
어어어어?
남은 건
야,
이게 갑자기 눈 떠보니 혼자 있어요?
텍스처. 네.
와, 대박.
아니, 뭐 할 수 없게끔 하는데요, 경기를. 아니, 자리 잡는 거 보세요. 아!
야, A 사이트 올 걸 예상해서 해뒀던 세팅이었는데.
사이트 들어간 거 없다는 거 알고 있어요.
자, 상대 오퍼 소리를 다 들었습니다.
Ivy 없는 척!
잠깐만.
하나!
하나 더 잡혀 사고야.
둘!
야, 사고 다 왔.
이거. 아우, 텍스처.
먼치킨과 텍스처가
이러면
와, 이거
잡아줬습니다.
설치 가능해서 아직 모릅니다.
진짜 먼치킨의 자리 때문에 몰라요.
시장에 남아있는 먼치킨.
예, 먼치킨의 자리 때문에 뭐
피망상 위치 들켰고요.
가요,
여기부터 자, 먼치킨이 해줬습니다.
먼치킨, 아, 이거 프란시스 혼자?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되는데 저거를.
먼치킨 버리고 하자.
근데 알비가 파요? 예? 여기까지?
메인 판 거 모르나요?
여기까지요!
모르나요? 모르나요?
모르죠! 이거 일부러 안 잡어! 이거 일부러 안 잡아요!
기다리고 있어요.
야, 잠깐만!
야!
야!
다 왔습니다!
알비!
Rb 미쳤나요?
제제 끝!
야, 농심!
농심 RedForce가 Gen.G를 2대0으로 잡아냅니다.
이게 알비를 데려온 이유.
야!
와.
그냥 이 한 경기를 위해서.